버닝 로스터기 드럼 간격 조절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뒤쪽으로 오셔서 뒤쪽 클램프 여시고 뒤에 판을 여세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여기 보시면 어, 안쪽에 이렇게 육각이 하나가 있고 사십오 도로 사십오 도 방향에 또 하나가 있어요. 두 개가 이렇게. 그러면 요거를 꽂아서 반시계 방향으로 살짝 풀어주시고 또 사십오 도 위에 거를 밑에 거를 어, 요, 요 바깥쪽 거, 요, 요쪽 게 아니고 요 안쪽이에요. 안쪽. 안쪽 거를 꽂아서 사십오 도 열어주시고 드럼을 빼주시면 돼요. 음, 빼시고, 그리고 어, 앞쪽으로 오셔서 요렇게 생긴 경첩이 있어요. 요 경첩 보시면 요 경첩 중에 요 위에 거, 긴 거 있죠? 긴 거. 긴 거가 좀 더 두껍거든요. 요 긴 거를 갖다가 열고 꽂아 주시는 거예요. 요 안에다. 요 경첩의 두께만큼만 드럼이, 예, 딱 들어갔죠. 그러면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어, 꽂아 놓은 다음에 뒤쪽에서 드럼을 다시 앞으로 미시면 요 경첩 두께만큼밖에 안 밀리겠죠. 그래서 다시 뒤로 가셔서 이 드럼을 손으로 툭, 예, 이렇게 밀어 주시면 돼요. 툭, 저처럼. 그리고 다시 밀었으면 그 다음에는 요 육각을 다시 시계 방향으로 조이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면 드럼이 정확하게 고정이 돼서 전면판에 닿지 않고 콩도 빠지지 않는 그 정도 간격이 돼요. 조였으면 다시 앞으로 와서 어, 여기 꽂아 놓은 요거를 빼시면 돼요. 이렇게 잘 안 빠지거든요. 탁 조여서. 예, 빼시고 돌려보시면 되시고 예열도 해보시고요. 음. 돌고 있죠. 이렇게 간격을 조절하시면 돼요. 이상입니다.